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녹두입니다. 스플래툰3 관련 영상이 이후에 올라오지는 않았지만 지난번에 공개된 나와바리 배틀 영상과 관련해 공식 트위터에서 공개해준 새로운 정보를 번역해서 들고 왔습니다. 도대체 명함같이 생긴 것과 징어같이 보이는 것, 저 청소기 같은 special weapon과 미사일 3개를 발사하는 special weapon, 공개된 기어 브랜드 두 종류와 마지막으로 이번 시리즈에서 등장할 슈터 시리즈에 대해 순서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명함처럼 보이는 이건 nameplate입니다. 반카라 지방의 오징어들이 자신의 개성을 어필하기 위해 뽐내는 명찰이라고 합니다. 배틀할 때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기회로 표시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양한 도안이 존재하므로 나와바리 배틀 같은 데에서 여러 번 플레이하면 새로운 종류의 도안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명함 하단에 있는 번호는 공개된 정보가 없지만 플레이어 고유 번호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레 예상해봅니다. Nameplate에는 자신의 이름 위에 이명이라 불리는 캐치프레이즈 같은 걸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명은 두 개의 단어의 조합을 선택해 만들 수 있으며 마치 모여봐요 동물의 숲의 여권에서 설정할 수 있는 칭호와 같은 시스템으로 보입니다. 사진에서 보이는 단어로는 왼쪽에서부터 차례대로 반카라 거리에 잉크를 다 써버린, 쇼핑하는 걸 좋아하는, 눈에 띄고 싶어하는, 회사원, 옷가게 단골, 패셔니스타, 나와바리 배틀, 좋아가 있고요. 나와바리 배틀 영상에서도 새로운 단어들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중복 단어를 제외하고 말씀드리자면 진정한 C-Side 팬, 왼손잡이의 챔피언, 3대째 두목, 주말에 베이시스트 등 다양한 단어가 존재하는군요. 이 사용할 수 있는 단어도 나와바리 배틀 같은 데에서 여러 번 플레이하는 걸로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자신다운 이명을 달고 배틀에 참가해보도록 해요. 이건 새로운 special weapon 큐잉기. 아니, 일어판에 큐잉기라고 적혀있었어요. 그냥 이해하기 쉽게 이번에는 잉크와 진공청소기 vacuum cleaner의 약자인 vac을 합친 북미 명칭 잉크백이라 부르도록 하죠. 반카라 지방다운 호쾌한 사이즈의 노즐로 상대의 공격을 강력하게 빨아들입니다. 빨아들인 공격은 뒷부분의 탱크에서 자신의 잉크로 변환되어 반격탄을 생성해 쏠 수 있다고 합니다. 잔뜩 빨아들여 상대에게 반격하자고 하네요. 오징어 연구소에서 잉크백을 사용하는 모습을 촬영한 영상을 입수했다고 합니다. 상대의 공격을 빨아들이면 빨아들일수록 반격탄이 커져 강력해지는 모양입니다. 잘 사용하면 동료를 지킬 수 있을 것 같다고 하네요. 이건 트리플 토네이도라고 하는 special weapon입니다. 하이카라시티에서 사용했던 토네이도라는 special weapon의 개조품이라고 하네요. 발동하면 등에 맨 전용 발사대에서 세 발의 포격이 공중으로 쏘아 올려집니다.
공 모양의 가이드 장치를 던져 설치하면 그 장소를 향해 포격이 낙하하고 착탄한 장소에 잉크 토네이도를 발생시킵니다. 오징어 연구소가 트리플 토네이도를 사용하는 모습을 담은 영상도 입수했다고 하네요. 3개의 가이드 장치를 근처에 집중해 설치할지, 각각 떨어진 장소에 설치할지, 아니면 시간차로 설치할 건지 자신만의 사용 방법을 찾아보자고 하네요. 운동화를 중심으로 한 스포츠 기어를 골고루 갖춘 브랜드 야코. 시그니처인 화살표 모양의 디자인을 계승한 샌들은 경량성, 통기성, 유연성을 골고루 갖춘 아이템으로서 다시 태어났다고 합니다. 신작 발매일 당일은 스니커헤드의 주문이 쇄도해 줄을 서는 인기라고 하는데, 이 sneakerhead가 북미판에는 스태프라고 나와 있어서 이 마지막 문장의 정확한 의미는 아직 잘 모르겠네요. 아마 새로운 신발 기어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브랜드뿐만 아니라 이번 스플래툰3에서 새롭게 나오는 기어 브랜드도 공개가 되었습니다. 해면의 산지이기도 한 반카라 지방 서부 발상 메이커 바라즈시. 새롭게 제조되고 있는 기어 브랜드라고 하네요. 기후가 혹독한 반카라 지방 발상의 브랜드로서 그 성능은 확실히 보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초미세 섬유 스펀지를 사용한 몬스터 파카같이 사막이나 한랭지 같은 곳에 대응한 기어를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슈터 타입의 무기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하게 ZR 버튼을 누르는 것으로 잉크를 쏠 수가 있습니다. 기본 액션과 조합하여 임기응변으로 싸우기가 쉽습니다. 또 같은 종류인데 서브 웨폰과 스페셜 웨폰이 다르거나 사정거리나 데미지가 다른 종류도 많기 때문에 그에 따른 싸움 방법도 천차만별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공식 트위터에 소개된 세 가지의 슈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죠. 먼저 스플랫 슈터입니다. 다루기 쉬우면서 여러 면에서 평균 이상의 성능을 지닌 슈터 중에서 기준이라고 불리는 무기라고 하네요. 반카라 거리에서는 새롭게 개발된 3차 곡면을 사용한 프레임을 사용하여 내구성과 유지보수성의 향상을 도모하고 있다고 합니다. 스플랫 슈터는 스플래툰 1과 스플래툰 2에서도 나왔었는데 스플래툰 2에서는 핑크 프레임에 보라색 손잡이, 초록색 포인트가 들어가서 마치 스플래툰 2의 상징색을 사용한 것 같아 보였는데요. 이번 스플랫 슈터는 스플래툰3의 상징색인 노란색과 보라색을 적절히 사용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역시 스플래툰 시리즈의 대표 무기군요.
두 번째는 새싹 슈터입니다. 누구든지 한 번쯤은 도움을 받는 입문용의 슈터라고 하네요. 사출 정확도가 낮고 잉크가 분산되어 날아가기 쉽지만 잉크를 오래 가질 수 있으므로 나와바리 배틀의 기본인 칠에서 영역을 넓히는 것을 체감하기에는 안성맞춤이라고 합니다. 스플래툰2에서 새싹 슈터 계열의 잉크탱크가 일반 탱크보다 10% 더 용량이 많았었습니다. 잉크를 오래 가질 수 있다는 건 아마도 스플래툰3에서도 새싹 슈터의 잉크탱크가 스플래툰2와 같은 10% 증량된 용량으로 유지될 것으로 보이며 스플래툰2처럼 처음에 지급되는 무기는 이 새싹 슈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96갤런입니다. 고위력 긴 사거리의 중량급 슈터입니다. 사용하는 잉크탱크가 반카라 지방의 메카인 것으로 변경되었다고 하네요. 정수 노즐에서 뿜어져 나오는 신선한 잉크를 상대방에게 쏴주자라고 합니다. 이 사진은 좌측 상단에서부터 볼드마커, 제트 스위퍼, 오이갤런, 프라임 슈터, 프로모델러 MG, L3 릴건, 엔잽 8호입니다. 슈터 타입의 무기는 이 이외에도 많이 등장하므로 여러가지를 시험해봐서 자신의 스타일에 맞는 걸 찾아보자고 합니다. 덧붙여서 과거에 등장했던 메인 웨폰의 기본형이 되는 무기는 모두 발매 당일에 등장한다고 합니다. 다른 종류의 무기에 대해서도 추후에 소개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5월 가기 전에는 한 종류 이상은 더 소개해 줄 것으로 봅니다. 얼른 올려줘요, 공식! 네, 이렇게 해서 5월 6일까지 올라온 공식 트위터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